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오늘부터 서머타임이 시행되기 때문에 어, 미국 정규장이 열 시 반부터 개장하고요. 프리장은 다섯 시부터 개장합니다. 오늘부터 십일월까지 약 팔 개월 정도에 걸쳐서 이제 앞으로 한 시간 앞당겨지는데, 오늘이 그 첫날이기 때문에 제가 첫날 기념으로 지금 프리장 시황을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셨을 텐데 우리의 예상과는 달리 어, 그래도 프리장에서는 조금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 풋도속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프리장에 또 속았네 뭐 이런 말인데요. 어, 그 암호화폐 중에 리플이라고 있거든요. 굉장히 인기 많은 코인 중에 하나인데 어, 엄청 떡상할 것처럼 하다가 막 주저앉은 적이 많아서 리플에 또 속았네 이런 말이 생겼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그걸 응용해서 풋도속이라는 말이 많더라고요. 프리장이 또 속았네. 어, 그만큼 프리장과 정규장 변동성이 심하다는 것을 약간 풍자한 말입니다. 제가 굳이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어, 아직도 불확실성이 뭐 해소된 게 거의 없기 때문에 당장 폭락해도 사실 이상할 게 전혀 없거든요. 게다가 실제로 최근에 프리장에서 많이 올라서 좋아했다가 뭐 아침에 일어나 보면 또 폭락해 있는 경우가 많았었기 때문에 어, 너무 기대를 많이 하시지 말라는 의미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기대했는데 갑자기 또 하락 반전이 되면 되게 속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가볍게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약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오르고 있고, 메타플랫폼스, 엔비디아 거의 어, 강보합입니다. 그 다음에 테슬라 영 점 사 퍼센트 빠지고 있고, 애플 영 점 일 퍼센트 상승, 마소 영 점 칠 퍼센트, 알파벳 영 점 오 퍼센트, 아마존 영 점 칠 퍼센트, 넷플릭스 영 점 이 퍼센트, 인베스코 큐큐큐, 나스닥 백이라고 할 수 있죠. 영 점 육 퍼센트 오르고 있고, 에스앤피 오백 영 점 팔 퍼센트 상승 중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영 점 사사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있는데, 어, 이 종목들은 제가 평소에 눈여겨보는 종목들이거든요. 그래서 뭐 다 볼 수는 없고 몇 개 종목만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뭐 아직까지는 분위기 나쁘지 않지만, 어, 아직도 뭐 전쟁 이슈 전혀 해결 안 됐고, 아마 이번 주에 에프오엠씨가 열리니까 금리가 어느 정도 오를지 또 결정이 될 겁니다. 뭐 그 밖에도 우리가 뻔히 알고 있는 정말 너무나도 많은 불확실성이, 어, 아직도 해소된 게 거의 없기 때문에 특히나 이번 주는 변동성이 굉장히 클 수 있다. 이 점 미리 알고 계시면, 어, 투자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프리장 시황은 간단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정규장은 열 시 반에 개장하게 됩니다. 그럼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